안녕하십니까. 떨어지는 칼날입니다. 자, 오늘도 플로우에 대한 영상을 찍어보기 전에 코인을 보겠습니다. 자, 지금 비트는 결국에는 이 며칠간의 잭슨홀 미팅 때 파월 연설의 몇 마디에 결국 큰 하락폭이 나왔다. 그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많은 분들이 예상했습니다. 이 인플레를 잡으려면 어쩔 수 없이 금리 인상은 계속 강하게 이어질 거라는 이 파월의 한마디에 와장창 무너져 내려버렸죠. 근데 이게 이렇게 해야 돼. 지금 뭐 주식 당연히 우리 자산이 하락되는 건 당연하지만 이거 인플레 못 잡잖아요. 세계 경제가 망해버리잖아. 이 자산이고 뭐고 이 쓸모가 없어집니다. 이 파월 말대로 우선 인플레부터 잡아야 돼. 그때 그 뒤에 뭐 증시를 뭐 이렇게 세우든가 해야지. 내 돈이 마이너스 당하더라도 인플레를 잡는 게 난 우선이라 생각합니다. 그렇게 돼서 나 오히려 이 하락, 이 파월의 강경 대응이 더 마음에 들었다. 당연히 이제 월요일날 주식시장 열리면 제 자산은 잣대겠죠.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원래 이 자산에 대한 재테크는 원래 어려웠어. 이 작년 뭐 요 코로나 때 지금 몇 년 동안 엄청난 호황이 됐는데, 그거는 여러분들 저도 십몇 년 하면서 이런 주식이나 이런 금융을 하면서 그런 장은 없었어요. 말도 안 되는 장이었지. 시부레 침팬지처럼 그냥 매매를 해도 돈 버는 장이 말이 안 됐습니다, 여러분들. 지금도 봐봐. 이 캐시 같은 건 폭등하죠. 아주 부럽습니다. 이런 거 따라 들어가지 마세요, 여러분들. 정말 잣됩니다. 어? 자, 비트는 이렇고, 우선 우리 월봉으로 한번 확인해 봐야 된다. 앞으로는 또 어떻게 이어질까? 월봉을 봐야 되잖아. 자, 지금 봐봐요. 지금 지지를 얻었다고 하지만, 여러분들, 지지를 얻고, 이때가 언제죠? 6월달 장이 하락장 거의 뭐 5, 6, 4, 5, 6 이 하락장을 다 쳐맞았습니다. 이거 반등이 나와봐. 지금 기술적 반등 이미 다 나온 거예요, 여러분들. 이 강력한 음봉의 반이 나왔다. 반이 나오고 하락을 했다. 이거는 기술적 반등 이제 끝난 거야. 기술적 반등 이제 없습니다, 여러분들. 기술적 반등, 기술적 반등 하는데 이미 기술적 반등은 나와줬어요. 나와줬기 때문에 이제 계속 하락할 일만 남았지 상승할 일은 굉장히 적지 않나. 그래서 웬만하면 지금은 투자를 아예 하지 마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을 정도예요, 여러분들. 그 정도다. 자, 우리 또 플로우를 한번 봐야겠죠. 내 어린 시절 우연히 들었던 믿지 못할 한마디. 이 세상을 다 준다는 매혹적인 얘기. 플로우를 사면 이 세상을 다 준다. 이런 얘기 다 들어봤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시부레 우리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진짜 이 제가 여기거든요. 자, 이 세상을 다 준다는 게 이 내 돈을 사람들한테 다 준다는 건지 몰랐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사람들한테 낚이면 안 돼. 나도 이거를 존버하고 있는 내 자신이 한심스럽지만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들. 가망이 없는 걸. 플로우가 지금 뭐 비트보다야 뭐 더 반등을 했다고 해야 되나? 뭐 똑같은데 결국에는 이 강한 이 매집봉이라고 생각하는, 내가 그랬죠. 이거 매집봉 절대 아니다. 결국 이렇게 하락시킬 거였다. 뭐 비트가 다 떨어지는데 플로우도 떨어진 거 당연한 거 아니냐? 그럼 시불에 이캐시는 뭐야? 이캐시는 다시 또 반등을 해주잖아. 진짜 좋은 애들은 이런 장에 또 반등을 해줍니다, 여러분들. 뭐 이캐시밖에 안 보이네요. 지금 근본은 그럼 이캐시다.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플로우는 내가 그랬잖아. 결국에는 얘는 쓰레기 종목이다. 이 갈 때 뭐라 했어? 씨부레 3,500원, 4,000 돌파할 때 유튜버의 새끼들 난리 났어. 야, 씨부레 또 조회수 빨 거 생겼다. 다들 사세요. 무료 번호 뿌리고 여기서 문자 4번만 보내면 종목 상담 해드립니다. 이러면서 회원 유치 존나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때 내가 뭘 했어요? 플로우 사지 마라. 하니까 댓글 또 뭐 달립니까? 네가 뭘 아냐 새끼야 이랬는데 그 사람들 지금 곡소리 납니다. 진짜 플로우 같은 건 사면 안 된다 라고 항상 말씀드리고 싶네요. 얘도 월봉을 본다면 없어. 그냥 없어. 얘는 뭐 기술적 반등이라고 지랄이고 뭐 없어. 왜냐? 아니 뭐 1년 내내 하락만 했는데 뭔 기술적 반등이야 씨부레. 기술적 반등이 얘는 그냥 음봉입니다. 그렇게 아시고 절대 투자하면 안 될 코인 중에 하나다 라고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왜 내 말을 안 들어? 씨부레 속상하게. 하여튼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오랜만에 플로우를 한번 볼까요? 아, 트위터나 보자. 또 어떤 잡소리를 할 짓거리일지 모르겠지만 얘는 또 누구냐? I know you seen it. 아, 미식축구 선수네. 뭐 NFL, 뭐 NFT 그런 거에 관한 건데 전혀 우리는 듣보잡이죠. 차라리 이런데 손씨, 손흥민이나 나오면 모를까. 우리한테는 별로 큰 도움이 안 된다. 플로우에도 큰 도움이 안 된다. 만약에 얘들이 진짜 플로우랑 협업을 하면, 아니 씨부레 플로우 박힌 마크라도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거 전혀 없어. 그냥 지네 NFT만 달러로 파는 거거든. 전혀 우리한테 도움 되는 게 없다. 인스타그램 협업하면 뭐해? 인스타그램 주소도 없어요. 협업하면 뭐하냐고. 인스타그램이 뭐 플로우 주소를 만드나. 얘들 인스타그램 주소도 없는 새끼들 우리가 어떻게 믿냐고. 안 그래요? 예.
장난인가요? 이게 뭐죠? 아, 이 씨부레 이거 남자 새끼였네. 아, 죄송합니다. 자, 하여튼 그렇다. 하여튼 우리는 이 힘든 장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되냐? 방법이 없습니다. 다 두드려 쳐맞아야지 어떻게. 전 threshold 계속 홀딩 할 거고, 아, 얘는 분명히 좀 반등을 확실히 줄 것 같긴 한데, 우선은 얘 상패 언제 됩니까? 여러분 혹시 아시는 분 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얘랑 엮였잖아. 유뜨네. 걔 뭐야. Threshold가, 그래, 뉴사이퍼, 얘는 U가 언제 사라지죠? 아니, 씨부레 상패가 안 돼. 얘가 상패가 돼야 좀 threshold로 좀 돈이 몰릴 것 같은데, 아, 끝까지 살아남네. 하여튼 그렇다. 하여튼 저는 이 두 종목 계속 존버를 해 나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앞으로, 아, 지금 안 그래도 뭐 브이로그를 다시 좀 찍어 달라라고 하시는데, 뭐 돈을 벌어야 고프로를 사서 브이로그를 찍을 텐데, 뭐 좀만 기다려 주세요, 여러분들. 예. 하여튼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 일요일 마무리 잘하세요. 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